애국자 고 신소걸 목사 일주기를 추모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 말씀입니다. 이사야 42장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아멘. 존경하는 애국자 신소걸 목사님께서 천국에 입성하신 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목사님, 신소걸 목사님 뵙고 싶습니다. 마라나타. 오늘 이 자리는 대한민국을 파괴하며 헌법을 파괴하는 대한민국 파괴범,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반자유 대한민국 세력의 우두머리 문재인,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위장 평화론으로 국민을 속이며 김정은의 하수인 노릇하는 유물론 주사파, 불쌍한 영혼 문재인, 역병을 핑계로 정치 방역을 계속하면서 한국교회를 핍박하며 한국교회 말살의 깃발을 들고 예배의 자유를 침탈하며 종교의 자유를 말살하는 악행을 멈추지 않고 있는 반기독교 세력의 우두머리 문재인을 규탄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합니다. 문재인은 회개할지어다! 문재인은 회개할지어다! 문재인은 회개할지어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애국성도 여러분, 이 불쌍한 영혼 문재인 권력의 타도를 위해 청년의 기상으로 앞장서서 투쟁하시다가 작년 광화문 8.15 국민 대항쟁 후에 역병으로 진단되어 치료받으시다가 사망의 원인 규명도 봉쇄된 채 천국 입성하신 애국자 신소걸 목사님을 기리는 자리입니다.
신소걸 목사님은 대한문에서, 광화문에서, 청와대에서 사자후 설교와 연설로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목사님을 존경하는 범애국 세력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목사님의 애국심과 헌신하심을 깊이 새기며 목사님을 추모합니다. 목사님께서는 병석의 사모님을 보살펴야 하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본인의 아픔에도 불구하고 자유 대한민국 살리기 애국운동에 목숨을 걸고 싸우신 애국지사 투사였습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과 애국 성도들은 목사님을 존경하며 목사님의 애국심과 애국 열정을 가슴에 깊이 새깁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 수호와 한국교회 수호를 위해 신소걸 목사님의 그 뜻을 깊이 받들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파괴범, 망국노, 매국노, 문재인 권력의 타도를 위해, 승리를 위해 기도하며 정직하게 피 흘리며 싸우겠습니다. 신소걸 목사님 뵙고 싶습니다. 마라나타. 8.15 항쟁 희생자 김시립 목사님도 잘 계시죠? 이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남은 자교회, 한미연합교회 요한 이도우 목사님을 비롯한 동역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에게 깊이 감사를 올립니다. 2021년 9월 7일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기, 반자유 대한민국 세력 척결, 반기독교 세력 척결을 위해 복음의 깃발을 들고 청와대 사역하는 천국 복음 전도자 예수재단 임요한 목사 올림. 2021년 9월 7일. 할렐루야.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함께 갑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할렐루야.
아멘.